만 이렇게 약속을 했으니까.
예.
예.
요즘 그 전세 보증금 시세가 좀 많이 내려가기 때문에 이런 일이 많거든요.
네, 네,
그 새로 내보냈다가는 또 다른 세입자 구하기도 힘들고요. 자, 이럴 때 이제 그 제 생각에는 굳이 뭐 그 계약서를 쓰면 제일 좋겠지만 계약서를 굳이 안 쓰더라도 우리가 뭐 문자라든지 뭐 카톡이라든지 또 뭐 구두상의 어떤 그 녹음 파일들 이런 정도로 해서 돈을 내려주기로 했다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 받게 되면 그 정도면 아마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음, 네. 네. 사실 이제 집주인 입장에서 오히려 이제 나가시면은 본인이 더 조금 불편한 점이 있어서 아마 이제 우리 마지막 사연 같은 경우에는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.
음, 네,
네, 우리 변호사님이 방금 말씀해 주신 대로 그 정도로 해서 하시면 어떨까 싶고요. 만약에 안 된다면 정말 뭐 전세를 새로 구해서 나가신다면 전세금에 대해서 반환 받으시면 되니까 네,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네, 네.
저희가 시간이 잠깐